북한군 병사들은 북한 지형에서의 어떤 전투 이런 것들에만 지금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전에 지금 투입된 북한군이 일정 부분 성과를 거두는 부분이 있어요. 쿠르스크 지역이나 이런 지역에서 평야가 아니라 시가전, 도심지를 탈환하는 이런 데서는 외신보도 보면 러시아 측에서 만족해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들은 되게 용맹하고 시가전 이런 데서 잘 훈련이 돼 있어서 마을을 차지하거나 이런 거는 잘하는 거예요. 북한 군인들이 그런 점에서는 지금 좀 장점 이런 부분을 나타내고 있는데, 대부분은 낯선 전투 경험 또 낯선 환경에서 이렇게 있고, 특히나 러시아 지휘관 밑에 배속돼 있는 이 부분이 커뮤니케이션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긴박한 전투 상황에서는 서로 의사소통이 돼야 되잖아요. 야, 빨리 퇴각해라, 전진해라, 뭐 어떻게 해라, 이런 것들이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이제 희생이 따르는 부분 이런 게 있어요. 북한군의 희생이 지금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보통 이런 평원에서 전투를 하면 러시아군이나 우크라이나군 다 마찬가지거든요. 장갑차나 전차나 관련된 어떤 차량들을 앞세워서 그 차량을 좀 방패막이 삼아서 뒤에 숨어서 이렇게 전진을 해야 되거든요. 일개 분대나 한 열 명, 스무 명 소대 규모가. 근데 지금 북한군은 그냥 평원을 내달리다 보니까 엄청난 희생이 따르는 이런 문제가 생겨나죠. 그래서 사상자 숫자는 계속 지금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국면일 것 같고, 뭐 북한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들이 좀 주민들한테 전해져 가지고 주민들 사이에서 좀 반발, 김정은의 파병 결정에 대한 어떤 반감 이런 게 드러날까 봐 우려를 하겠지만 전쟁 현장 상황에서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계속 북한 군인들이 앞장서 가지고 어떤 총알받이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돼 있고, 또 하나는 북한군들 입장에서는 아마도 현지의 보급이 시원치 않을 거예요. 보급이 먹는 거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장비들 이런 것들이 시원찮을 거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을 담은 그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게 춥고 질퍽거리고 그 습한 거기에 그냥 포탄이 떨어져서 죽을까 봐 그 공포심 때문에 참호 속에 또 약간 이런 온신할 곳을 따로 자기가 파가지고 거기에 그냥 하염없이 이렇게 먹을 것도 공급 안 돼가지고 떨면서 이렇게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적의 드론이 나타나면 이제 공포에 질려가지고 그냥 마지막 순간을 그냥 맞는 이런 상황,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북한 군인들은 아마 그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군보다 더 큰 어떤 적응의 어려움, 또 낯선 환경에서의 어떤 공포 이런 거, 고향에 대한 어떤 그리움 이런 것 때문에 시달리고 있을 거라고 봐요. 젤렌스키 대통령 입장에서는 한국이나 서방에 더 많은 지원이 있기를 바라는데, 특히 그러려면은 북한군이 전쟁에 참여해가지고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있다, 러시아를 돕고 있다는 거를 기정사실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다 알고는 있는 얘기지만 그 상황을 생생하게 영상으로 입증하거나 증거를 제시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은 젤렌스키 대통령부터 전면에 나서가지고 북한군의 피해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한국의 정보당국이 파악한 것보다 훨씬 더 부풀리거나 또 북한군의 어떤 전투 능력 이런 것들을 좀 과대하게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어요. 미국이나 한국으로부터의 어떤 공격용 무기, 살상용 무기 지원을 염두에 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지금 어려워졌죠. 바이든 대통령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반대하고 종전을 시키려는 입장이니까 어렵고, 한국도 사실 뭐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북한의 어떤 위협이나 이런 게 좀 높아지면 지원할 수도 있다, 검토한다 이랬는데 지금 탄핵 국면이나 이런 부분으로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이 어려워졌죠.